안녕하세요, 서승욱입니다. 오늘은 그 2D의 그 렌즈 distortion, 그러니까 뭐 그 망원경으로 바라봤을 때 이렇게 zoom in 된다든지 또는 특정 부위가 볼록 튀어나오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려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shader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닌 것은 sprite 하나의 distortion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sprite 뒤에 들어가는 모든 다른 sprite들이 다 distortion이 일어나는 효과인데 뭐 reflection이나 이런 것과 약간 비슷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특별한 택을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은 그것을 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몇 개 텍스처가 필요하긴 한데요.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뭐 여기 뭐 이렇게 뭐 몬스터 텍스처들이 있긴 하지만 꼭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인터넷에서 그냥 캐릭터 이미지 알파가 있는 거를 불러오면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이런 그 물같이 생긴 텍스처에 캐릭터가 들어갔을 때 이 캐릭터들이 물 안에서 이렇게 그 뭐 흐물흐물 거리게 하는 뭐 그런 효과를 한번 줘보려고 하고 있어요. Sprite를 하나 집어넣고요. Sprite를 이렇게 그냥 바로 텍스처를 갖다 이렇게 그 hierarchy에다 넣으면 바로 sprite 돼요. 보시는 바와 같이 텍스처를 넣으니까 바로 sprite renderer가 됐죠. 현재 여기서 선택을 해보면 zoom in을 해서 보면 이렇게 2D sprite로 텍스처가 들어가 있고요. 2D 모드에서 지금 제가 방금 빠져나왔습니다. 이 상태인데 일단 얘가 있고 얘를 duplicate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duplicate를 한 다음에 얘는 뭐 아참, shader graph가 반드시 install 되어 있어야 됩니다. 확인을 해보죠. 패키지 매니저 가셔서 자, shader graph를 찾아보겠습니다. Shader graph가 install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이제 install 하겠고요. URP도 당연히 install이 안 돼 있겠죠? 그럼 둘 다 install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URP를 install하면 shader graph는 기본으로 install이 되니까요. 일단 URP를 install 하겠습니다. 자, URP install이 끝났습니다. 그럼 shader graph 보시면 이미 install이 끝났죠? 이제 URP로 renderer를 setup을 해야 되는데 초창기 URP는 굉장히 setup하기가 복잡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Create Renderer, Universal Render Pipeline, Render Pipeline Asset, 예, Render Pipeline Asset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서 이름을 뭐 저는 뭐 2D render 이렇게 그냥 뭐 이름을 정해주면 바로 이렇게 2D renderer setup이 생기고 네, 이렇게 설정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셔야 될 일은 요거 하나입니다. 그 opaque 텍스처를 체크해주는 일 요거 하나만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것은 일단 디폴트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했다고 해서 renderer가 끝난 건 아니고요. 이제 요거를 갖다가 그 프로젝트에다가 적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edit 가셔서 project setting 가셔가지고 바로 여기 이 그래픽에 가시면 여기 비어있는 요 자리에다가 요걸 클릭을 하면 딱 요거 하나뿐이 안 보여요. 예. 요렇게 이 둘 중에 어느 걸 넣어야 될지 모를 때는 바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보이는 요거 하나, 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2D renderer가 설정이 끝났고요. 요렇게 되면 이미 2D template의 URP render setup까지 다 끝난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shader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distortion을 일으켜 가지고 물결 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shader입니다. 현재 지금 저희가 적용할 이 object들은 전부 sprite이기 때문에 sprite renderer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sprite render shader를 만들어야 됩니다. Create shader 2D render, 바로 여기를 선택하세요. 2D renderer를 여기 보시면 Unlit Sprite Unlit Graph가 있습니다. 요걸 만드셔야 됩니다. 자, 요걸 선택을 하시고 제목을 뭐 2D lens distortion 이라고 짓겠습니다. 이렇게 2D render distortion이라고 적었으면 더블 클릭 이렇게 여셔가지고 자, 이렇게 열렸죠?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이 distortion을 만들 때는 딱 두 가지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screen space 포지션을 알아야 되죠. 네, 스크린 포지션을 알 수 있는 스크린 노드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스크린 포지션으로 캡처한 거를 다시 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scene color가 들어가야 됩니다. Scene color. 예, 요 두 노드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캡처하고 여기서 쓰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캡처를 한 거에다가 그대로 캡처된 스크린을 변형을 주고 싶은데 뭘로 변형을 줄 것인가? 노이즈로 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노이즈, simple noise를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사이즈를 뭐 한 50 정도로 줄여 놓고요. 얘를 뭘로 변형을 일으키냐? Multiply로 해서 얘랑 얘랑 이렇게 합칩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UV가 변형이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UV가 변형이 된 상태에서 얘를 뭐 add로 이렇게 해주시면 자, 요 변형이 이제 그 추가가 된 겁니다. 그거를 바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이제 써지는 거죠. 요렇게 변형이 일어난 걸 여기 써라. 그거를 어디다가 요 컬러에 넣는 겁니다. 요렇게 넣으면 요까지만 딱 해서 한번 save를 해보겠습니다. Save 했습니다. 프로젝트 가셔서 자, 얘를 사용하는 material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create material을 하나 만듭니다. 이름을 뭐 그냥 렌즈라고 그냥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면 이렇게 바로 바뀌죠. 네, 이렇게 바뀐 요 얘를 갖다가 얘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넣습니다. 바로 넣자마자 바로 사라지는데 네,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Renderer 작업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2D renderer를 선택을 해서 얘를 더블 클릭하거나 얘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그 renderer가 나옵니다. 그 renderer에서 새로 생긴 기능인 Add Renderer Feature라는 것을 사용해 볼 차례입니다. 자, 이제 Add Renderer Feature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뭐 pull-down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면 바로 이렇게 추가가 하나 됩니다. 뭐 이름을 뭐 그냥 가볍게 뭐 render all 뭐 이렇게 해서 얘는 다 렌더링을 한다 이렇게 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hue를 어떻게 줄 것이냐, transparent으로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transparent으로 주고 그 다음에 어떤 layer가 될 거냐, 여기서 중요한데 이때 중요한 것은 이 water랑 얘가 layer가 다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미 저는 그 이 water distortion을 layer를 만들어서 2D FX라는 layer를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은 요 add layer를 눌러서 요 layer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layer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Renderer로 가셔가지고 자, 이제 다른 것들은 다 setup이 됐는데 나머지가 layer mask가 중요한데요. Layer mask가 noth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everything으로 일단 바꾸신 다음에 everything으로 바꾸니까 뭔가 보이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2DFX 얘를 꺼줍니다. 네, 이렇게 꺼줍니다. 꺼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네, 드디어 이제 제가 원하는 식으로 그 뒤에 있는 object가 뒤에 있는 그 sprite 렌더링이 되고 앞에 것은 distortion이 돼가지고 사라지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죠. 이제 이게 바로 저희가 원하는 바로 distortion 효과입니다. 그러면 왜 여기다 distortion을 안 주고 여기다 distortion을 주느냐? 바로 얘하고 얘 사이에 들어가는 모든 sprite들은 다 이런 distortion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 캐릭터 sprite입니다. 이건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떻습니까? 집어넣음과 동시에 바로 얘가 distortion이 들어가죠? 얘도 넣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빼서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0.2, 0.2 이렇게 넣고요. 다음에 얘도 뭐 0.5, 0.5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근데 뭐 변형이 너무 심해서 알아볼 수도 없잖아요. 당연히 distortion이 세서 그렇죠. 그러면 distortion을 약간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여기 노드를 조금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multiply를 하나 주셔서 multiply 준 다음에 요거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하는데 multiply 벡터 1을 만든 다음에 이걸로 뭐 multi라고 주시고 얘를 뭐 0.2로 일단 디폴트로 setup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확 약해졌죠? 얘를 여기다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얘가 움직여야 또 뭐 보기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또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또 벡터 1을 하나 또 만드시고 얘는 뭐 스피드 한 다음에 타이어, 자, 이렇게 하셔서 얘를 UV에다 연결하시고 time node를 하나 만들어서 multiply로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여기 이 스피드를 0.2, 스피드를 뭐 얘도 0.2 정도 넣고 이 스피드를 여기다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offset에다 넣어주면 짜잔, 야, 요렇게 이 노이즈가 옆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 setup이 됐습니다. 요걸 이제 save를 해주시면 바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물결처럼 이제 출렁거리게 되죠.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water distortion에 가셔서 이 여기를 열어 보시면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조절이 가능한데 뭐 distortion이 너무 세다 그러면 얘를 0.1으로 이렇게 줄여서 보시면 distortion이 이제 충분히 줄어들었죠. 그러면 얘를 2D 모드를 일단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2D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이동을 하면 여기 들어와서 출렁거리고 얘도 이렇게 이동을 하면 여기서 출렁거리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sprite이 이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멀쩡하다가 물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물 안에서 이렇게 울렁거리는 효과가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 선택한 그룹의 그 game object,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sprite면 sprite, 이미지면 뭐 3D object면 object, distortion을 주고 싶다면 이와 같이 그 render feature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distortion을 줄 수가 있고요. 렌즈 distortion을 그 render feature를 이용해서 구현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